안녕하세요. 시환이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 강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도 지키고 선한 일도 많이 했는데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내가 완전히 되기를 원하려면, 천국에 가기를 원한다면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그 다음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시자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떠나가는데, 이 말은 부자 청년이 자신의 재산보다 하나님을 더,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지 못했단 말입니다. 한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은 그 나라의 법을 지켜야지 그 나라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뜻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늘나라의 시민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 점을 알고 부자 청년은 하늘나라의 시민이 되기 위해서 어떤 계명이나 즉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께 물어봤던 것입니다. 은혜로 하늘나라에 들어간 표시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인데, 하늘나라로 가는 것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값은 죄의 속, 죄의 속죄값은 너무나도 큰 것이어서 우리는 갚을 수가 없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은혜로 천국에 들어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는데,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늘나라의 시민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웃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를 행위로 들어간다는 것으로 보일 수 있으나 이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 하나님을 가장 최고로 여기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여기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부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었으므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을 때 예수님은 너는 이미 천국에 들어갔다 라고 말하실 줄 알았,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 청년은 예수님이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을 때 머뭇거리고 말을 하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부자 청년은 재물을 의지했으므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지 못했으므로 전에 나왔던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으므로 사실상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여기서 부자 청년은 십 계명의 제십 계명도 어겼습니다. 부자 청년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돈을 더 귀히 여겼고 자신의 재, 재산을 가장 귀히 여겼고 돈을 탐하는 버-, 죄를 여겼으므로 예, 십 계명의 여러, 여러 군데의 죄를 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매우 놀랐는데, 그래서 제-, 부자 청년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과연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당시 구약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나 욥 같은 물질적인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것은 틀린 말이 아니지만, 하지만 부요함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증거라고, 또는 하나님께 부요함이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지, 묻자 예수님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가능하다. 부자 청년, 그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처럼 행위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이지 물질의 부요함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베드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이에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과 하늘나라의 가치가 가장 귀한 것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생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베드로와 제자들의 믿음이 이 부자 청년의 믿음보다 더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자신의 세-, 자신들의 생업을 버리고 자신을, 자신을 따른 제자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어서 이십구 절도 보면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기서 세상이 새롭게 되어 라고 번역한 팔링게네시아라는 말은 마태복음 서론에서도 나왔던 예수님이 말하셨던 그 재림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하나님 옆에 보-, 보좌에 앉아있을 때, 세상을 심판하실 때 자신의 부모나 자신의 형제나 자매나 모든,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을 따른 사람들은 구원과 영생을 상속하게 되지만 부자 청년처럼 재물을 놓지 못하거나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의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삼십 절에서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에 가장 맞는 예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도, 가룟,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가장 아끼시는 열두 제자 중 하나였지만 후에는 예수님을 팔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불신하는, 예수님을 팔고 죽어, 죽는 가장 비참한 최후를 받게 되는 사람입니다. 부자 청년의 이 실패는 하늘나라의 새 백성에게는 여전히 큰 교훈으로 남고, 제자들이 첫째와 같은 위치에 있다고 우월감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넘어지기가 쉽고, 그래서 우리는 우월감을 갖게 되면 첫째가 꼴찌가 꼴찌로 변하게 되는 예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이번 내용에서 마태복음 십구 장 전체를 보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부자 청년처럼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의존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것이라고 이 십구 장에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